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 유대인과 한국인. 이 두 민족은 지식과 실행력이 생존이고 문화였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땅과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투쟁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그 어떤 것도 가지지 못했던 두 민족이 있습니다. 한쪽은 수천 년간 나라 없이 세계를 떠돌아야 했고, 다른 한쪽은 강대국들 사이에서 숱한 침략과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척박한 현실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땅이 없다면 머릿속에 지도를 그렸고, 자원이 없다면 인간의 잠재력을 파고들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공부하는 민족이라 불렀습니다. 한쪽은 유대인, 다른 한쪽은 한국인. 지리적으로 가장 멀리 떨어진 전혀 다른 역사를 살아온 두 민족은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권력도 광활한 영토도 풍부한 지하자원도 없었지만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지식 하나로 시대를 이겨내고 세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타고난 유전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절박한 생존이 빚어낸 위대한 문화에 대한 기록이며, 머리가 아니라 습관으로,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로 강해진 두 민족의 경이로운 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계가 주목한 두 민족 지식으로 생존한 사람들. 이스라엘의 회당, 어린아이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히브리어 기도문은 단순한 암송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천 년 전 조상들의 지혜와 대화하는 것이며 율법과 토론을 통해 세상의 이치를 깨우치는 과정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벽 독서실, 희미한 스탠드. 불빛 아래 고개를 숙인 학생들의 모습은 단순히 시험을 준비하는 풍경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이며 더 나은 미래를 자신의 손으로 쟁취하려는 치열한 분투입니다. 유대인은 신앙으로 지식을 탐구했고 한국인은 생존을 위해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유대인에게 토라와 탈무드는 박해와 추방의 역사 속에서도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준 움직이는 조국이었습니다. 글을 읽고 해석하며 토론하는 능력은 곧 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길이자 낯선 땅에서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기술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인에게 교육은 신분 상승의 사다리이자 국가 재건의 동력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우리말과 글을 지키려는 눈물겨운 노력은 민족의 혼을 지키는 독립운동이었고, 전쟁의 폐허 속에서 천막교실을 짓고 연필을 쥔 것은 나라의 백년대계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명확했습니다. 칼의 힘이 아닌 지식의 힘을 믿었다는 것. 권력이 아니라 머리로 스스로를 증명하고 살아남았다는 것. 높은 지능은 결과였을 뿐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지독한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 지식을 무기처럼 갈고 닦아야 했던 절박함. 그 절박함이 마침내 두 민족의 유전자를 이기는 강력한 문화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지식은 흔들리지 않는 종교였고 한국인에게 공부는 배신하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가난 속에서 부를 만든 민족. 역사는 증명합니다. 배움이 어떻게 운명을 역전시키는지를. 이십 세기 중반 두 민족은 역사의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홀로코스트라는 인류 최악의 비극을 겪은 유대인들은 빈손으로 새로운 땅에 정착해야 했고, 동족 상잔의 비극을 겪은 한국인들은 세계 최빈국이라는 절망적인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자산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의 머릿속에 축적된 지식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은 대한민국은 교육 입국을 선언했습니다. 당장 먹을 것이 부족해도 학교를 먼저 지었고, 부모들은 소를 팔아 자식의 등록금을 댔습니다. 그렇게 길러진 인재들은 훗날 삼성, 현대, 엘지와 같은 글로벌 기업을 일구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래벌판 위에서 조선소를 짓고 반도체 불모지에서 신화를 창조했습니다. 그 기적의 무기는 돈이 아니라 공부였습니다. 유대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치에 의해 재산을 몰수당하고 난민 수용소를 전전해야 했던 그들은 새로운 땅에서 가장 먼저 회당과 학교를 세웠습니다. 책과 토론으로 단련된 그들의 지식은 금융, 법률, 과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취로 이어졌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금융가를 움직이고 할리우드의 문화를 창조하며 실리콘밸리의 혁신을 이끈 그들의 저력은 수천 년간 이어져온 지적 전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대인은 오래된 경전인 탈무드에서 부와 지혜의 원리를 배웠고, 한국인은 낡은 교과서에서 가난을 이겨낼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두 민족은 너무도 다른 방식으로, 그러나 너무도 똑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진정한 부는 땅이나 금고가 아닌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다는 것을, 배움이야말로 가난이라는 가장 강력한 적을 이기는 유일한 무기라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시험은 게임, 공부는 생존 뇌를 단련한 나라. 지식은 어떻게 힘이 되는가? 그것은 단순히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단련하고 활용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두 민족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그러나 극도로 치열하게 자신의 뇌를 단련하는 시스템을 발전시켰습니다. 유대교육의 핵심은 하브루타 에이치에이브이알유티에이입니다. 둘씩 짝을 지어 질문하고 논쟁하고 반박하며 답을 찾아가는 토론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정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근거는 무엇인지 파고드는 과정 자체가 목적입니다. 이것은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해체하고 재구성하는 훈련입니다. 그들에게 토론은 생각을 키우는 놀이이자 진리에 도달하는 가장 역동적인 경로였습니다. 반면 한국 교육의 상징은 수능으로 대표되는 시험 시스템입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수많은 문제를 정확하고 빠르게 풀어내는 능력.
이것은 순발력과 정확성, 그리고 극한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두뇌 훈련입니다. 누군가는 이를 주입식 교육이라 비판하지만 이 혹독한 과정은 한국인들에게 강력한 문제 해결 능력과 패턴 인식 능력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비에스 강의를 보며 개념을 익히고 수많은 기출 문제를 풀며 전략을 세우는 과정은 마치 운동선수가 근육을 키우듯 뇌의 연산 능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과정과 같았습니다. 끝없는 경쟁과 평가는 두 민족에게 엄청난 학업 스트레스를 안겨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바로 집단지능의 상향 평준화입니다. 모두가 함께 높은 수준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 속에서 사회 전체의 지적 역량이 비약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개인의 아이큐보다 강한 것은 매일 두뇌를 단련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적 습관이었습니다. 두 민족에게 공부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훈련이었습니다. 유대인의 탈무드, 한국인의 교과서. 위대한 문화는 언제나 가장 작은 단위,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두 민족의 지식에 대한 열망은 국가의 정책이나 사회적 분위기 이전에 아버지의 서재와 어머니의 부엌에서부터 뿌리내렸습니다. 유대인의 가정에서는 저녁 식사 후 온 가족이 둘러앉아 탈무드를 읽고 토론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정답을 알려주는 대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혜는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라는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책을 꿀처럼 달콤한 것이라 가르치고 책을 더럽힌 아이보다 친구를 때린 아이를 더 엄하게 꾸짖는 문화. 그들의 책상 위에는 수천 년의 지혜가 담긴 탈무드가 놓여 있었고 그것은 단순한 경전을 넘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가정 풍경은 사뭇 달랐지만 그 본질은 같았습니다. 한국의 어머니들은 치맛바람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자녀 교육에 헌신했습니다. 어머니는 자녀의 첫 번째 선생님이었고 식탁은 숙제를 검사하는 책상이 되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국어책과 수학 익힘책이 놓였고 저녁 시간에는 온 가족이 이비에스 교육방송을 함께 시청했습니다. 공부해서 남주냐는 꾸지람 속에는 배움만이 너의 인생을 구원할 것이라는 부모의 간절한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민족은 배움을 가정의 언어로 만들었습니다. 학교에 가기 전부터 책을 읽고 숫자를 세는 것이 숨 쉬는 것처럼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배움이 더 이상 특별한 의무가 아니라 밥을 먹고 잠을 자는 것처럼 삶의 일부가 되었을 때 그 민족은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갈 힘을 갖게 됩니다. 모방의 나라에서 혁신의 나라로. 혁신은 어디에서 오는가? 처음부터 완벽한 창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위대한 창조는 성실한 모방에서 시작됩니다. 두 민족의 지능이 폭발적으로 진화한 방식 또한 이와 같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강의 기적이 막 시작되던 시절, 대한민국은 선진국의 기술을 베끼는 데 급급했습니다. 외국의 라디오를 분해해 회로도를 역으로 그려내고 자동차 엔진을 수십 번씩 분해하고 조립하며 원리를 터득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모방꾼 copycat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순히 베끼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원리를 완벽하게 흡수한 뒤 더 빠르고 더 저렴하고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우리만의 방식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방을 넘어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엠피쓰리 플레이어, 세계 최고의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세계를 휩쓴 K-컬처. 이 모든 혁신은 완벽한 학습과 치열한 개선 의지라는 토양 위에서 피어난 꽃이었습니다. 유대인의 혁신 방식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수천 년간 축적된 탈무드의 논쟁과 해석의 전통을 현대 과학과 비즈니스에 접목했습니다. 기존의 이론과 권위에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다른 분야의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해법을 찾아냈습니다. 구글의 검색 알고리즘, 페이스북의 소셜 네트워크, 인텔의 마이크로 프로세서. 이 세상을 바꾼 혁신 기술의 중심에는 유대인 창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지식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체하고 재조립하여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음엔 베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무지가 아니라 겸손의 표현이었습니다. 먼저 배우고 완벽히 익힌 다음 그것을 뛰어넘는다. 두 민족에게 모방은 부끄러운 과거가 아니라 창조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빠른 학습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 현대사회의 경쟁력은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점에서 두 민족은 세계 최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 방식은 사뭇 다르지만 놀랍도록 효율적입니다. 예기치 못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한국인은 본능적으로 스마트폰을 꺼내 검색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결했는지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빠르게 분석합니다. 그리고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되는 해결책을 즉시 실행에 옮깁니다. 이것은 빨리빨리 문화와 디지털 인프라가 결합된 한국 특유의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개인의 직관보다 집단 데이터를 신뢰하고 길고 긴 토론보다 빠른 실행을 우선시합니다. 반면 같은 상황에서 유대인은 함께 모여 토론을 시작합니다. 문제의 본질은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가능한 모든 변수를 고려하며 치열하게 논쟁합니다.
이 과정은 다소 더디게 보일 수 있지만 다양한 관점을 통해 문제의 핵심에 접근하고 잠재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최적의 해결책을 도출해냅니다. 결론은 같습니다. 빠르게 상황을 분석하고 혼자가 아닌 함께 해결책을 찾아낸다는 것. 한국인이 수평적 데이터 네트워크를 통해 협업한다면 유대인은 수직적 논쟁과 합의를 통해 협업합니다. 두 민족의 진짜 무기는 뛰어난 개인의 두뇌가 아니라 위기 속에서 힘을 합쳐 최적의 답을 찾아내는 협업의 두뇌였던 것입니다. 속도만큼 정확하게, 혼자 똑똑하기보다 함께 지혜롭게. 이것이 그들이 어떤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은 비결입니다. 눈치로 통하는 민족, 초고도 사회적 지능. 두 민족은 소통하는 방식에서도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방식의 차이는 우열이 아니라 각자가 처한 환경에 최적화된 고도의 지능 체계입니다. 유대인은 질문의 민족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질문하고 대답하며 생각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그들에게 침묵은 무지가 아니라 무관심의 표현입니다. 명확한 언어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상대의 논리를 파고드는 것이 최고의 미덕입니다. 반면 한국인은 눈치의 민족입니다. 눈치는 단순히 다른 사람의 기분을 살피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말하지 않은 상대방의 의도, 대화의 맥락, 집단의 분위기 등 언어 이면의 수많은 비언어적 데이터를 순식간에 파악하는 고도의 정보 처리 능력입니다. 척하면 착 알아듣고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역할을 분담하는 사회. 이것은 오랜 시간 단일 민족 공동체 안에서 형성된 약점이 아니라 불필요한 마찰을 줄이고 협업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초고도 사회적 지능 소셜 아이큐였습니다. 유대인이 명시적인 언어와 논리로 연결되었다면 한국인은 암묵적인 맥락과 감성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다르게 생각했지만 똑같이 강하게 연결되었습니다. 이 서로 다른 방식의 사회적 지능은 각자의 공동체를 굳건히 지키고 위기 속에서 하나로 뭉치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수학 에이아이를 점령한 두뇌. 수학, 과학, 그리고 인공지능. 이십일 세기 인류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 분야에는 유독 두 민족의 이름이 두드러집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수학은 세상의 패턴을 읽고 논리적 구조를 파악하는 학문입니다. 유대인들이 탈무드를 통해 수천 년간 단련해온 논리적 사고와 해석 능력은 현대 수학과 과학의 원리를 파고드는 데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아인슈타인부터 수많은 노벨상 수상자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인류지성의 최전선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법칙을 발견해왔습니다. 한국인들 역시 수학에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국제수학올림피아드에서 매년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한국 학생들의 능력은 정해진 시간 안에 복잡한 문제를 풀어내는 훈련을 통해 길러진 것입니다.
패턴을 빠르게 인식하고 효율적인 풀이법을 찾아내는 능력은 반도체 설계부터 에이아이, 알고리즘 개발에 이르기까지 현대 첨단 산업의 핵심 역량이 되었습니다. 엠아이티, 스탠퍼드 등 세계 최고의 공과대학 교수진 명단에서 우리는 너무도 쉽게 킴, 파크, 리와 같은 한국인의 이름과 수많은 유대인의 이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단순히 계산을 잘하거나 똑똑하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문제를 정의하고 가설을 세우고 논리적으로 증명해 나가는 사고의 방식 자체가 오랜 문화적 훈련을 통해 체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지식 그 자체보다 강한 것은 지식을 다루는 사고의 방식입니다. 작은 나라, 거대한 두뇌 네트워크. 지도 위에서 대한민국과 이스라엘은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적 영향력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 있습니다. 두 민족은 가장 성공적인 두뇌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 엔에이에스에이의 연구소에서, 하버드의 강의실과 월스트리트의 투자사에서 우리는 너무도 자연스럽게 한국인과 유대인이 함께 일하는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계 지식산업의 가장 중요한 허브마다 김희박과 데이비드 레비는 빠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서로 경쟁하면서도 서로에게 배우며 인류 지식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수 개인의 천재성에 기댄 현상이 아닙니다. 교육이 가장 큰 투자라는 민족적 신념이 만들어낸 수십 년에 걸친 인적자본 투자의 결과입니다. 작은 나라에서 태어났지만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 자신의 능력을 펼치라는 부모 세대의 염원이 만들어낸 거대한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변방의 작은 나라 국민이 아니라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인류의 핵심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민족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 민족의 학습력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예루살렘의 밤하늘을 수놓는 영겁의 별빛, 그리고 서울의 밤을 대낮처럼 밝히는 첨단의 불빛. 두 빛은 서로 다른 시공간에 존재하지만 하나의 진실을 향해 이어져 있습니다. 유대인과 한국인. 두 민족은 타고난 지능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지독한 배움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에게 공부는 성공의 수단이기 이전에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유전이 아니라 문화로, 홀로가 아니라 함께. 그들은 역사의 모든 역경 앞에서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지식이야말로 인류가 가진 가장 평등하고 가장 강력하며 가장 위대한 무기라는 사실을. 지능은 유전이 아니라 문화다.